안녕하십니까. 둔산동 Q&A 공부방 동아쌤입니다. 이제 7 더하기 7은 1, 2, 왜 1, 2인지 알려주세요 했을 때 이게 이제 틀린 답이 아니고 이게 맞는 답일 때는 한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자, 볼 10진법으로 했을 때 7 더하기 7은 보통 7 더하기 7이 14가 되죠. 근데 이 14를 12진법으로 표시하면 12진법은 뭐냐면 12개씩 묶어서 한 자리씩 나아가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12의 0승자리고 여기는 12의 1승자리고 12를 한 번 묶은 거고 여기는 12를 두 번 묶은 겁니다. 그랬을 때 여기다가 1, 2라고 쓰면 이거는 1 곱하기 12가 되고 더하기 이거는 2 곱하기 2의 A의 0승, 12의 0승은 1이 돼서 2 곱하기 1이 됩니다. 그래서 총 14가 나오고 14인데 12진법은 1부터 11이라는 숫자까지 쓰입니다. 숫자가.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릿수를 쓸 때, 표현할 때 여기서 1부터 11까지 여기다 넣을 수 있는 단어는 1에서 숫자가 11이고 두 번째 자리에다 넣을 수 있는 거는 또 1부터 11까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1, 2라고 나온다면 정확하게는 어떻게 써야 되냐면 자, 7 이렇게 12진법도 7까지 있죠. 그럼 12진법 더하기 7 12진법은 그러면 자, 14가 되니까 12가 한 개고 나머지가 2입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2, 1의 자리 2고 그리고 12의 자리에는 한 개죠. 그러니까 이건 12개, 이것까지 합쳐서 14가 되고 여기다 12진법 이렇게 써줘야 됩니다. 다만 이렇게 7, 7, 12 되어 있을 때 이렇게 진법을 생략하면 안 되거든요. 10진법이면 생략할 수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 12진법으로 표시할 때 12를 안 써줬기 때문에 12라고 안 하고 1, 2라고 해야죠. 12가 아니라 1, 2. 그래서 1, 2, 12진법. 그래서 7, 12진법 더하기 7, 12진법은 1, 2, 12진법. 그래서 12진법 계산에서 이런 계산이 나왔다면 이거는 맞는 겁니다. 자, 이게 좀 어려우실 수 있으니까 10진법으로 계산을 한다면 이렇게 10진법은 이제 10개씩 묶어서 나가잖아요. 자, 10진법과 12진법을 그대로 비교를 해보면 자, 숫자의 종류는 10진법은 0에서 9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10개죠. 자, 이것도 0에서 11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12개죠. 이게 숫자의 종류, 이거는 10개, 이거는 12개입니다. 이거는 10씩 묶어서 10의 0승자리, 1의 자리죠. 10의 1승자리, 10의 자리, 10의 2승자리, 100의 자리, 10의 3승자리 이런 식으로 하나씩 묶어서 올라갑니다. 그게 이제 진법인데, 10개씩 묶으니까 10진법이고, 10진법으로 이렇게 7을 쓸 때 7 더하기 7은 14. 그렇죠? 4고 10개를 묶은 게 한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14는 1 곱하기 10 더하기 4 곱하기 1 이렇게 되는 것이죠. 왜 그렇게 되냐면 요거는 첫 번째 자리는 10의 0승 자리고, 첫 번째 자리, 두 번째 자리는 10의 1승 자리니까, 우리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253 하면 200 더하기 50 더하기 3 이렇게 쓰잖아요. 이거는 200 더하기 50 더하기 3 이렇게 쓰는데, 이렇게 쓰는 이유가 2 곱하기 10의 제곱인 100 더하기 5 곱하기 10의 1승은 10 더하기 3 곱하기 10의 0승은 1 이렇게 써서 요게 200, 이게 50, 이게 3 이렇게 됩니다. 요렇게 A의 0승, 10의 1승, 무슨 승 무조건 다 1이죠. 자, 이거를 증명하는 거는 A의 3승 나누기 A의 3승을 해버리면 A의 3승에다가 A의 3승을 나누면 똑같이 약분이 돼서 1이 됩니다. 그러면 나누기는 집수 법칙에서 A의 3 빼기 3 이렇게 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A의 0승이 되고 1이 된다는 것은 나중에 이제 지수 법칙에서 따로 또 배웁니다. 어쨌거나 253은 200 더하기 50 더하기 3인 것처럼, 자, 이거는 10진법을 해서 이 순차적으로 여기서부터 올라가는 겁니다. 10의 0승, 10의 1승, 10의 2승. 똑같이 같은 12진법도 자릿수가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이렇게 나오면 여기는 12의 0승 자리, 여기는 12의 1승 자리, 그 다음에 여기는 12의 2승 자리죠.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다가 2가 써 있고 여기에 1이 써 있으면 요거는 12 곱하기 1이죠. 요거는 12의 0승이니까 이건 1입니다. 1의 자리. 1의 자리, 12의 자리, 12의 제곱의 자리. 그러니까 요거는 1 곱하기 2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에 1이 써 있어요. 1 곱하기 12. 1 곱하기 12를 하는 거고, 요거는 2가 써 있어요. 그럼 2 곱하기 1을 하는 거죠.
그러면 12하고 2 해서 14가 됩니다. 그런데 12진법은 12 이하의 숫자는 마음대로 쓰니까 사칙연산도 되니까 7 더하기 7은 14라고 안 쓰고 12라고 그 다음에 나머지 2, 그죠? 1의 자리, 12자리 이렇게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간단하게 12진법을 설명했는데 12진법에 의한 계산이다 한 다음에 요 12를 항상 이렇게 10진법 외에는 여기다가 예를 들어 1, 2, 그러니까 10이 아니죠. 10진법에는 1, 10, 100, 1000 이렇게 명명하지만 12진법은 12가 아니죠. 그러면 12진법에 1, 2 이렇게 읽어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1, 2라고 써도 되고 이 7도 12 이하의 수고 이 7도 12 이하의 수기 때문에 12진법 계산으로 맞는 것입니다. 대전 둔산동 Q&A 공부방 동아쌤입니다.